이번 새싹점포 영상 제작팀은 국내 세 곳에서만 만나볼 수 있다는 호주의 스페셜티 커피 말디니스 블렌드를 사용하는 녹음커피바라는 카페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왔어. 가자 가자.
녹음커피바는 녹음이 우거진 숲에서 쉬는 듯한 편안함을 고객들에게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청록색을 메인으로 하고 식물을 이용한 planterior와 앤티크한 느낌을 주는 목재 가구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오, 진짜 분위기가 초록초록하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녹음커피바입니다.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 음악은 영국의 재즈 라디오라고 합니다. 인테리어와 어우러져 정말 푸른 공원에 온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아, 네, 여기가 호주의 스페셜티 커피를 맛볼 수 있는 곳이 맞나요?
네, 잘 찾아오셨어요. 여기는 어, 호주의 스페셜티를 베리에이션한 음료로 플랫 화이트랑 마운틴 라떼 말차가 되게 잘 나가고 있는데 그걸로 드릴까요?
아, 네, 그 두 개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걸로 준비해 드릴게요.
아니, 사장님이 특별히 계절 메뉴를 맛보라고 마련을 해주셨는데요. 그 제철에 맞는 과일로 직접 만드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금 계절에 맞는 복숭아 음료와 그리고 아, 네, 복숭아 라떼와 예, 자몽 음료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마셔. 요즘에 자몽을 여성분들이 특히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이 상콤한 매력도 있고 정말 시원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위에 생복숭아와 아래 직접 담그신 복숭아청, 이거를 섞어 먹어야 되는데 일단 위에 부분부터 먹어보고, 아, 빨대. 아, 이게 아까 올라와 있던 크림이랑 섞이니까 또 다른 맛이 나네요. 어, 이게 계절마다 또 다른 과일로 그 음료를 만드시니까 일 년에 적어도 네 번은 와야겠네요. 네.
호주의 스페셜티 에스프레소가 올라가 있는 플랫 화이트는 처음엔 고소한 맛이 들어오고 곧이어 우유의 부드러운 맛이 입안을 감돌았습니다. 사장님이 플랫 화이트와 쿠키가 어울린다고 추천해주셔서 저희도 한번 맛을 보았습니다.
베어물과 잘라서
쿠키는 사장님이 직접 아침마다 만드신다고 하네요.
아, 진짜 맛있어.
마운틴 라떼 말차는 말차를 베이스로 해서 에스프레소 그리고 크림이 연달아 입에 들어오는 녹음커피바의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사장님이 여기에 들어가는 크림을 개발하는 중에 토를 할 정도로 시식을 많이 했다는 일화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크림은 정말 완벽했습니다.
좀 더 뒤에서 조명 나오게 하면 좀 여기서도 하고. 네, 한국에 세 곳밖에 없는 그 특별한 커피를 연트럴파크나 뭐 망리단길, 뭐 경리단길 이런 데까지 가지 않고서도 동네에서 충분히 좋은 분위기와 좋은 커피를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거에서 정말 네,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이미 인스타에서도 많이 사람들 찾아보고 있으니까요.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